비트코인이 G20 국가 중 14개 국가에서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올해 암호화폐 시장은요, 우리들에게 정말 큰 부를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영국에서 비트코인이 5만 달러를 돌파, 한화로 약 6천만 원으로 사상 최고치를 넘어섰고, 유로화 기준으로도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으며, 호주에서는 심지어 비트코인이 10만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이렇게 전 세계가 비트코인 열풍이 불고 가격은 나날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두 명의 물리학자와 수학자가 거듭 제곱의 법칙으로 수학 물리학적으로 비트코인의 가격을 예측했는데요. 2045년이 되면 비트코인 한 개의 가격이 무려 1000만 달러, 한화로 약 133억 원이라고 예측치를 내놓았습니다. 거듭 제곱 법칙은요, 숫자가 1, 2, 3 이렇게 단계적으로 상승한 것이 아니라 1, 10, 100, 1000 이렇게 점프에 점프를 거듭하게 되죠. 이것은요, 지진이나 우주 속의 별의 숫자를 판별할 때 사용되고 있는데요. 이 계산 방식에 따르면 비트코인은 2년 내에 10만 달러에 도달할 것이고, 2033년에는 금의 시장 가치를 추월하며 그 시점에 비트코인은 100만 달러에 도달하게 됩니다. 자, 하지만 이것은요, 어디까지나 수학적인 계산, 기술적인 분석이겠죠. 현실은 그렇지가 않다는 것을 여러분들도 잘 아실 겁니다. 현실은 이런 수학 계산처럼 전혀 아름답지가 않다. 현재 시장에서는 비트코인의 가격이 급상승하면서 단기적인 조정이 나올 것이라는 데이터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건 역시 기술적인 분석이죠. 조정이 나온다, 거품이다, 폭락한다, 위험하다 등등 이런 하락에 대한 데이터들이 나온 지가 벌써 일주일, 열흘 정도가 지났지만 이것은 나날이 비트코인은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습니다. 횡보 아니면 상승이죠. 블룸버그에서는 암호화폐 시장에 거품이 끼어 있다, 이렇게 위험을 경고하고 있고, 월가에서는 과거만큼은 아니다, 앞으로 더욱더 상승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과열 상태가 아니라는 이유가 미국의 개인투자자협회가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현재 47%가 암호화폐 시장을 낙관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2000년에는요, 75%가 낙관적으로 보고 있었고 2018년에는 60%였습니다. 지금 과거에 비하면 47%라는 이 숫자는 과열도 아니고 거품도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것은요, 현재 개인들의 자금들이 들어오기 시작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제 슬슬 불장이 형성되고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가격을 끌어올리고 있는 것은 세력들이며 개인들이 아니죠. 지금은요, 여러분들 가격이 하락한다고 겁먹고 물량을 던질 때가 아니라요. 가격이 하락하고 조정이 나온다면 더욱 싼 값에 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게 맞겠죠. 지금 불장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암호화폐 시장으로 몰려들기 시작했고 기관들의 자금들이 대규모로 들어오기 직전 상황이라는 겁니다. 암호화폐에 대한 관심이 급속도로 증가하고 있다. 비트코인 연간 선물 프리미엄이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습니다. 3월과 4월 만기인 비트코인이 연간 20% 이상에서 현재 거래되고 있고 6월과 9월 만기 비트코인은 연간 17%에서 18%로 현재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만큼 앞으로 비트코인이 더욱더 크게 상승할 것이라고 예측하는 전문가들이 압도적으로 많다는 뜻이며 코인베이스의 거래량 비중이 53%를 넘어서면서 연간 최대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인베이스는요, 특히 미국 기관들이 거래를 많이 하는 거래소입니다. 미국 기관들이 암호화폐 시장으로 빠르게 진입하고 있다는 뜻이고 관심 또한 크게 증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금값이 89,000원을 돌파, 역대 최고가를 찍고 있습니다. 2014년 이후 우리나라 금값이 금시장에 거래되기 시작한 이래로 현재 가장 높은 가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 이유가 뭘까요? 경제 위기, 법정화폐 종말, 화폐 가치의 하락에 있겠죠. 금값이 최고치를 경신하고 비트코인이 역대 최고치를 경신하고 나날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경제 위기, 고금리 유지, 미국의 부채, 이런 지정학적 위기에서 나의 자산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헤지 수단으로서 비트코인의 가치가 상승하고 가격 역시 상승하고 있다는 것이죠. 지정학적 위기가 이렇게 계속되고 있는 한 비트코인의 가격은 계속해서 상승할 수밖에 없다. 올해 그리고 내년까지 우리들은요, 암호화폐 시장에서 최소 10배 이상의 수익을 내야 할 겁니다. 최근 시장의 변동성이 상당히 커지고 있는데요. 변동성이 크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들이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되고 있죠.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여러분들에게 큰 수익을 볼 수 있도록 디테일한 투자 전략과 코인 정보들을 디테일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소통방 분들은 이번 상승장으로 수익을 보시고 수익 인증을 이렇게 계속해서 올려주시고 계시죠. 코인 종목과 매수 시기, 매도 시기까지 아주 자세하게 공유드리고 있으니까요. 초보분들에게는 특히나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영상 하단에 더 보기란을 클릭하시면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이런 링크가 나옵니다. 문자로 숫자 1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벤트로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저희 airdrop 컴파운드 코인 3개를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로는 약 한 20만원 정도가 되겠죠. 저희 유튜브 채널 활성화를 위해서 이번 이벤트를 진행하니깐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상승하면서 그동안 꿈쩍도 하지 않았던 XRP 역시 가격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분석가 카즈가 이제 곧 XRP가 1달러를 돌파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는데요. 시장에 FOMO 현상이 일어나면서 XRP의 기회를 놓칠 것이라는 두려움으로 사람들은 XRP를 매수하게 될 것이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최근 XRP의 투심은요, 정말 최악의 상황이었죠. 하지만 비트코인이 최고점을 돌파하고 계속해서 상승하자 XRP마저 가격이 상승하면서 결국 사람들은 XRP를 매수하게 될 거라고 저도 생각합니다. 그리고 XRP의 투심은 점점 높아지고 가속화되게 되겠죠. 그동안 오르지 않았던 XRP의 가격은요, 새롭게 시장에 진입하려는 분들에게는 아주 매력적일 겁니다. 그리고 마이클 세일러가 인공지능 AI와 비트코인 ETF가 암호화폐 시장의 수요를 촉진하게 될 것이다. 비트코인 현물 ETF의 출시로 기관들이 채택 고속화 시대에 접어들었다. 비트코인 골드러시 시대가 올해 1월부터 시작됐고 이것은 단기적인 호재가 아니라 장기적인 호재로서 2034년까지 계속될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세일러는 자본만 생긴다면 그냥 그대로 비트코인을 계속해서 매수하면서 현재 엄청난 수익을 보고 있죠. 지금까지 세일러를 비판했던 사람들은 비트코인이 9천만 원을 넘어서자 이제는요, 찍소리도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AI 관련 코인들 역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세일러는 인공지능 AI가 비트코인의 또 다른 수요를 만들어낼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혁명을 악용하는 사람들로부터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비트코인이 필수적이다. 자, 정확하게 말하자면요, 비트코인이 필수적인 게 아니라 블록체인이 필수적인 거죠. 블록체인 기술은 그 누구도 위변조할 수가 없기 때문에 블록체인 기술로 인공지능 AI의 거짓된 정보들을 판별할 수가 있습니다. 메시지, 문서, 콘텐츠의 워터마크, 타임스탬프, 암호학적 서명 이런 것을 하고 싶다면 블록체인 기술이 반드시 필요해지게 된다는 거죠. 디지털 세상 안에서 앞으로 블록체인 기술은 없어서는 안 될 반드시 필요한 필수 기술이 된다는 거죠. 결국 인공지능 AI와 암호화폐 블록체인 기술은 미래의 혁신 기술로 인정받고 있으며 우리들이 집중적으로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AI 관련 주식뿐만 아니라 코인들도 관심이 증가하고 있죠. 앞으로 큰 폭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리고 최근 밈코인들의 상승세 또한 아주 난리가 나고 있는데요. 도지, 시바이누, 페페, 플로키, 봉크 등 밈코인들의 거래량이 지난주 3000%가 증가했습니다. 밈코인은 본질적으로 가치가 없다 이렇게 여겨지고 있지만 우리들은 투자자로서 관심을 가져야겠죠. 사람들은 대체로 큰 수익을 보길 원합니다. 특히 이제 신규 투자자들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에서 새롭게 시장에 진입하는 사람들은 단기간에 고수익을 바라고 있죠. 밈코인만큼 싼 값에 많은 물량을 매수할 수 있고 고수익을 노릴 수 있는 것도 없습니다. 결국 그렇기 때문에 투심의 증가로 시장의 분위기가 좋을 때는요, 밈코인이 엄청나게 상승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런 패턴을 아주 잘 이용해서 우리는 정말 큰 수익을 봐야 하겠죠. 코인 시장의 돈의 흐름, 투심의 흐름 분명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큰 수익을 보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큰 수익을 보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지금 수익을 본 자금을 지키는 것 또한 정말 중요합니다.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하시고요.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여러분들에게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투자 전략, 실전 투자에 대한 그 방법들을 모두 공유해 드릴 거고요. 단기간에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 방법과 조정이 나왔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코인 시장에서 어떻게 수익을 내야 하는지 그 노하우들을 전부 다 풀어드리고 있으니까요. 올해 정말 큰 수익을 보실 수 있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근 시장이 뜨거워지면서 저희 소통방 분들은 높은 수익을 보고 계시죠. 그리고 이벤트로 저희가 유튜브 채널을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airdrop 컴파운드 코인 3개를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를요, 문자로 숫자 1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고요. 영상 하단에 더 보기란을 클릭하시면요, 문자를 보낼 수 있는 링크가 나옵니다. 문자로 숫자 1 이렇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